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 아산지역 전원주택 부지와 잘 지어진 주택물건을 활발하게 거래하고 있는 토지사랑픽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 부대동에 지대가 높아서 view가 좋고 신축이나 주인분 개인 사정으로 저렴하게 나온 주택 및 토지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말 욕심나는 물건만 유튜브에 올립니다. 그만큼 오늘 주택 실제로 보시면 정말 사소한 것 하나까지 본인이 평생 살 집이라는 생각으로 건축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다른 것들을 소개하기 전에 첫 번째로 정남향의 천안 시내와 산이 한눈에 보이는 이 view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높은 지대에 위치하여 이 view를 보고 있으니 진심으로 마음이 뻥 뚫리더라고요. 이제 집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 지은 지 3년도 채 안 된 약 40평짜리 신축 주택입니다. 1층에는 거실, 주방, 드레스룸이 있는 안방, 화장실 2개, 그리고 창고가 있습니다. 먼저 거실은 답답함이 없도록 층고를 높게 뺐습니다. 또한 기역자로 창을 내서 사계절 내내 기막힌 view를 자랑합니다. 바로 옆에 주방도 넓게 뺐습니다. 이제 복도를 지나 왼쪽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으며 오른쪽은 안방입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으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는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닙니다. 안방 내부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별도로 있고요. 계단 옆에는 조그마한 창고가 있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 바로 테라스가 있고 연면적에는 안 들어가는 서비스 면적입니다. 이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거나 밤에 별을 보거나 하면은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2층에는 방금 보신 테라스와 방 2개, 화장실 1개, 다락 창고 1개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주택 view를 위해서 전기는 비용을 더 들여서 지중화로 하였고 상수도도 비용 많이 들어가서 인입했습니다. 현재는 LPG를 사용 중이나 건너편에 아파트 등 개발 사업으로 도로에 도시가스가 깔리면 단지 내 협의하여 함께 연결할 예정입니다. 오늘 주택 실제로 보시면 정말 공 많이 들여 지었고 세라믹 사이딩을 이용한 외장재만 봐도 더 비싸게 더 좋게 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지는 155평, 연면적은 약 40평이며 매매 금액은 7억 6천입니다. 다만 바로 앞쪽에 대지 약 170평도 현 주인 소유로 함께 매입하시면 총 10억에 거래 가능하도록 끊어놓았습니다. 토지를 넓게 쓰시거나 아니면 한 동 더 지어서 옆집 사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물건 투자 가치도 높습니다. 부대 안터구역이 들어오면 분명 기반시설 및 생활환경 한층 더 좋아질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 생각에 현 시점 여기 부대동에서 가장 살기 좋은 전원주택 물건을 소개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이 집은 꼭 직접 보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